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인 이웃을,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리고 자연을 사랑하는 이런 사랑의 구체적인 실천이 세 가지 영역에서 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것이, 그것이 바로 크리스찬의 바른 건강한 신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교회에서는 열심히 하는데 밖에 나가서 어, 환경, 자연 막 훼손하고 오염시키고 파괴하고 이렇게 되면요, 우리의 신앙이 건강한 신앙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환경주일을 우리 유월 달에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특별히 유월은 푸르고 푸른 어, 호국의 달이며 또 보훈의 달이잖아요. 그러면서도 또 환경에 중요한 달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온 나라가 이 메르스 바이러스 때문에 벌벌 떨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떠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떠는 사람은 아마 교회 못 나왔을 거예요. 빨리 우리가 정상화되기를 우리 기도해야 할 것이고요. 그러나 우리 시대에 전 세계적으로 더 큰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환경 문제입니다. 환경 문제. 그래서 환경은 인류의 그 생존이 달린 절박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보았습니다. 환경 문제 때문에 오존층이 파괴되어지고 북극의 빙하 만년설이 녹아내림으로 말미암아 전 세계에 태풍과 가뭄과 해일과 폭우 이런 이상기후 변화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굉장히 가뭄이 계속되고 있잖아요. 뉴스를 보니까 모신기를 다시 하고 있더라고요. 다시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종 질병, 뭐 호흡기병, 알레르기, 뭐 비염, 천식, 아토피 이런 부분, 이런 병들과 피부 질환, 뭐 기형아, 출산, 산성비 줄줄 내리고 이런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니에요. 우리는 물을 물 쓰듯이 펑펑 우리가 쓰고 있지만, 여러분, 물 부족 국가 백오십삼 개국 중에서 우리나라가 몇이나 되는 줄 아십니까? 백이십구 위예요. 그만큼 우리가 얼마 안 있으면, 얼마 안 있으면 우리가 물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여러 가지 오염된 이런 것을 우리가 정화시키는데 가장 그 물이 많이 필요한 게 소주래요. 소주를 마시려면 끝까지 다 마시든지 마시다가 <laughs> 중간에 버리면 그거 하는데 엄청난 물이 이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여러 세제들, 샴푸라든지 세제들이라든지 또는 우리 가정에서 쓰고 있는 식용유 잔뜩 부어가지고 후라이 해먹고 줄줄 넘겨서 뭐 버리고 이제 그러는데 <laughs> 이런 것들 진짜 이거 다 여러분 물이 엄청나게 든다는 겁니다. 라면 국물 적당하게 넣어서 다 마시고 이제 버려야 될 것 같아요. 환경지수도 보면은 오이시디 이십구 개국 가운데서 이십칠 위예요. 최하위권입니다. 환경지수. 물 부족 국가 가운데 우리도 아주 이게 뭐, 그, 얼마 안 있으면 이런 어떤 현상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인류가 겪고 있는 이 환경위기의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생각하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말씀을 들을 때에도 우리가 들은 말씀을 되새김질하고 계속해서 묵상하고 왜 그럴까? 원인이 무엇일까? 어떻게 될 것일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많이 정리를 해야 됩니다. 이 환경위기의 원인은 책임이 누구에게 있겠어요? 만물의 영장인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만물의 영장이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는 단어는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우리가 잘 정리를 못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창, 창조물, 모든 동식물 가운데서 우리는 이 영이 있는 존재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 가운데 인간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이성적인 존재이면서 영적인, 그래서 우리가 종교를 갖게 되고 인간이 종교를 갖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예배할 수가 있는 게 인간이기 때문에 영이 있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리고 장자라는 것은 어른 장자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하면 중심이고 어른이고 우두머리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만물의, 만물의 영신령한 우두머리다. 세상 사람들은 이걸 가리켜서 인간은 지혜로운 모든 만물 가운데 뛰어난 가장 지혜로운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뜻이, 이게 이제 만물의 영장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우리에게는 정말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의 세계를 지혜롭게 잘 관리하고 다스리고 이를 우리에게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해요? 오히려 하나님이 창조한 수많은 생명체들을 위협하는 존재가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이, 환경이 우리를 또 공격해 오게 되었어. 결국은 인간이 멸망과 파국에 이르게 되는 이런, 예, 우리가 미래를 지금 맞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환경위기의 근본적인 원인은 죄 때문입니다. 죄 때문에. 여러분, 죄 때문에 인간과 자연이, 하나님과 인간이, 인간과 인간 사이가 단절된 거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죄의 결과입니다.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가 인류를 대표하는 그들이 그들의 인간적인 욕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기준을 하나님 하나님 되고 인간은 인간 되고 창조와 피조물의 그 어떤 기준을 침범하게 되고 선을 넘게 된 거죠. 그게 죄입니다. 불신앙이고 불순종이에요. 이 죄를 범하게 되면서부터. 여러분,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보면은 땅이 너를 너를 <clears throat> 어, 너 때문에 너로 말미암아 땅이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으리니 너는 네 평생에 수고를 하여야만이 그 소산을 먹을 것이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인간이 만물의 영장으로서 하나님의 창조물들을 관리하고 책임을 져야 될 우리가 욕심으로 말미암아 범죄하고 난 이 타락으로 말미암아 자연과 땅과 모든 것이 다 저주를 받게 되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만물의 영장 인간의 책임이 얼마나 컸던가를, 그 책임을 감당하지 못한 결과가 어떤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에덴에서 인간이 쫓겨나게 되고 실락원이죠. 그리고 거친 땅을 갈아야만 하는 운명에 처해지게 된 것입니다. 자, 이 첫 번째는 이 환경위기의 근본적인 문제는 죄로 말미암아 인간과 자연이 관계가 단절되어졌다. 두 번째, 이 환경 위기는요, 현대 과학기술 문명의 산물입니다. 산업화, 성장지상주의, 소비주의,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 계속해서 편리함과 풍요로움을 우리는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게 산업 발달로 말미암아 이런 것들은 우리에게 주어졌고 정말 편리하고 넉넉하고 이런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만은 동시에 심각한 환경 문제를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개발이라는 명목 아래에서 자연을 파괴하고 환경을 또 오염시키고 자원은 고갈되어지면서 대량 생산, 대량 소비 문화 때문에 우리가 수많은 오염물질과 쓰레기들을 그냥 우리가 배출하게 되면서 생태계가 이게 파괴가 되어지고 전부가 다 뭡니까? 이기적인 인간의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만물의 영장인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 환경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어떤 대안이 있다면 크리스천의 입장에서 말입니다. 우리는 자연을 보면서 우리 주변의 환경을 보면서 이 모든 것이 먼저 창조주 하나님의 아름다운 작품임을 우리가 인식해야 됩니다. 아까 우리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참 아름다워라. 이 찬양도 우리가 오늘 이렇게 환경주일을 통해서 우리가 골라서 이렇게 불렀습니다만 그 고백이 참 아름다워라. 여러분 그 한번 가사를 보시기 바랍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쭉 나옵니다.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같도다. 또 보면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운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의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나 알듯 하도다. 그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찬양만 그렇게 부를 것이 아니라 낮이든 밤이든 강이든 산이든 골짜기든 어디에 있든지 하늘을 봐도 땅을 보아도 산을 보아도 식물을 보아도 동물을 보아도 하나님의 뭐라고요? 창조, 하나님의 작품, 참 아름다운 하나님의 작품이다. 하나님이 지으시고 난 다음에 정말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랬거든요. 너무 하나님이 행복해 하셨어. 완벽하다. 퍼펙트한 그런 어떤 하나님의 작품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인, 하나님의 아들들인, 크리스찬들인 구원받은 우리가 그런 어떤 인식을 가지고 그렇게 우리가 그런 관점을 가지고 그런 세계관을 가지고 우리가 자연과 식물과 동물과 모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여기, 여기에서부터 이 창조의 신앙에서부터 우리들이 이 하나님의 이 소유요 하나님의 작품인 이 자연 환경을 우리가 잘 관리하고 내가 조심하고 절약하고 이 가능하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밖에 있는 사람들도 환경론자들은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얘기를 하고 인식을 하고 본인들이 실천을 하는데, 소위 말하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인데 하나님 영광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하나님께로 우리가 마지막으로 돌아갈 우리들이 이런 인식을 하지 못한다면 우리의 신앙이 건강한가? 균형 잡혀있는 신앙인인가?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친히 디자인한 작품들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 만물은 하나님의 창조의 솜씨를 지금 드러내고 있거든요. 우주 만물은 하나님의 창조의 솜씨를 드러내며 그 책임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만물의 영장인 지혜로운 우리가 말입니다. 하나님을 닮은 그 속성을 닮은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전혀 사명감이 없다면, 책임감이 없다면, 여러분 피조물보다 우리가 나을, 다른 세상 창조의 피조물보다 나을 것이 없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본문을 보겠습니다. 본문 우리 이십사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하나님의 소유라는 겁니다. 누구까지? 사람들까지, 나까지. 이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였도다. 누가 설계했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설계하셨고 하나님이 또 시공하셨고 만드셨고 하나님이 마지막 감리까지 한 거예요. 완벽한 겁니다. 전지전능하신 창조의 그 하나님께서 창조의 능력으로 설계, 시공, 감리를 했다는 겁니다. 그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삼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 여호와의 산에 또 그의 거룩한 곳에, 이건 여러분 교회도 될 수도 있고 예배당 이 자리도 될 수도 있고, 여러분 우리가 산 위도 될 수도 있고 바닷가도 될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콘크리트 벽 안에 이 예배당 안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에도 우리의 일터에도 하나님은 온 자연 속에 만물 속에 하나님은 존재하시는 거거든요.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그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며 그분을 경배하며 살 사람이 누군가? 그 대상이 누구인가? 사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손 행동, 행실 정직하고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고 가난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내가 이웃을, 이웃에 대해서 그들에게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들은 다 내가 사랑해야 될 대상이고 내가 섬겨야 될 대상이고 내가 좀 더 헌신하고 희생해야 될 그런 대상들입니다. 이 마음입니다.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고 뜻을 허탈한 데 두는 게 아닙니다. 인간의 욕심으로 내 편리함을 위해서 내가 마음대로 그냥 오늘 개발되어져 있는 좋은 것들을 흥청망청 말입니다. 써서 안 된다는 거예요. 목욕탕에 가서도 물을 내 돈 육천 원, 팔천 원 냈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잔뜩 쓰겠다. 일 톤을 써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발뒤꿈치 깎는데 계속해서 깎아놓고 난 다음에 물을 틀고 씻어야지 계속 틀어놓고 씻으면 되느냐는 거예요. 여성분들. 남성들은 이거, 이거 깎는다고 계속 틀어놔. 나는 옆에 가서 슬쩍 이렇게 잠그면은 저, 째려보면 칼로가 나를 겁이 납니다만. 그러면 안 된다는 게 의식이 없는 거예요. 창조신앙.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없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 겁니다. 내 돈 드는 게 아닌데 뭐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샴푸 적당량만 해가지고 써야 되는 거예요. 두 번, 세 번 막 바가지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가 건강한 참된 중생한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우리가 알고 그 하나님의 높으심과 그 하나님의 기쁘심과 온 천하에 편만하신 그 하나님을 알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이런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배가 삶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삶으로 이어지는 예배.
자, 오 절을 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고 그리고 복을 받으리니. 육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 우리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이에요. 주님과 동행을 통해서 우리가 행복한 미래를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도다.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은 뭐라고 했어요? 브니엘이라는 뜻입니다. 브니엘. 하나님을 의식하고 어디에 있든지 내가 하나님을 의식하고, 보시기 바랍니다. 이 브니엘의 이 하나님을 내가 의식하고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분이 주시는 영적인 힘을, 여러분 하나님 그러면 첫째가 뭐예요? 창조의 하나님이잖아요. 창조의 신앙을 가지고 창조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담대한 거죠. 뭐, 참, 내 삶에 새 창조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하나님이 그런 일들을 이루어 주실 것을 내가 믿는데 뭘 두려워하고 뭘 염려하고 뭘 걱정할 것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한 건전한 내가 신앙관을 갖는다면 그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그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고 하나님이 기뻐 원하시는 삶을 내가 여기 사절 말씀처럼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놀랍고 기이한 일들을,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 환경위기 극복을 위해서 우리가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창조신앙을 우리가 정립하는 것인데요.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자연을 무시하는 그런 신앙이 아닙니다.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자연은 하나님의 창조의 그 작품으로 우리가 그렇게 또 보면서, 보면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중심에 놓아야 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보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초라는 시간적이죠. 언제? 태초에 누가? 하나님이 무엇을, 천지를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심을 내가 믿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소유이며 그분의 작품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정립하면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크리스천인들인데 우리의 믿음이 좋으냐 좋지 않느냐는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 만약에 믿음이 우리가 좋은 그런 신앙이라고 하면서 만약에 이 자연과 환경을 마음대로 우리가 그냥 오염하고 내 욕심대로 다 해버리면 과연 그것이 좋은 신앙이겠는가? 여러분, 우리 한번 정리를 해야 할 그런 부분입니다. 기독교의 구원은 영혼 구원만이 아닙니다. 우리 기독교의 구원은 우리의 삶에 우리 육체의 모든 것을 포함하는 그런 구원이면서 믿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뿐만 아니라 이 모든 자연 환경을 대상으로 하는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여러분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피조물이 고대하는, 여기 피조물이라는 것은 창조물을 얘기하는 겁니다. 피도, 피조물이 학수고대하는 바가 있다. 누구냐는 거죠. 뭘 그렇게 피조물이, 창조물이 고대하는 게 있느냐. 그 다음에 뭐죠? 하나님의 아들들에 나타나는 것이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무슨 천사 뭐 이상한 별나라에서 온 그런 존재가 아니고, 여기에 하나님의 아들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크리스찬을 얘기하는 겁니다. 온 창조 피조물이 학수고대하고 기다리는 것이 있는데 구원받은 거듭난 중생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로를 하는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피조물이 고통받고 있는 겁니다. 식물과 동물. 그렇지 않습니까? 아까 우리 북극곰도 보았습니다만은. 여러분, 이 고통에서 이 피조물이 자유케 되기를, 해방되기를 정말 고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아들들인 우리 크리스찬들이 바로 이 구속, 이 회복에, 이 구원에 이런 책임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자연 환경은 우리의 마음대로 다루어도 되는 그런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꼭 여러분 명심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세계 이 아름다운 환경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인 우리들이 좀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우리로 하여금 또 감당해야 될 책임적인 이 사명, 자연과 환경을 우리가 보호하고 잘 개발하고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파괴해가는 환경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책임이 교회에 있고 또 성도에 있다는 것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범사의 모든 것 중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작품을 내가 잘 관리하고 자연을 보호하고 이런 환경을 사랑하는 사람들로 우리 모두 살아갈 때에 그는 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의롭다함을 얻으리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인정받는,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자연사랑과 환경사랑이 곧 이웃사랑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마음대로 썼는데 투발로 같은 그런 나라는 몇 년 안 있으면은 다 물에 잠겨버린다 그러잖아요. 오늘 동영상에는 우리가 보지를 못했습니다만은 여러분, 그래서 이 환경사랑, 자연사랑이 열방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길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나부터 구체적으로 실천하면서 여러분 아름다운 하나님의 세계를 회복하는 멋진 우리 행복누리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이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